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역시 일단은 제가 그 시내 쪽으로 잠깐 나왔는데요. 오늘은 제가 이민을 현재 계획하시고 계신 분들한테 한번 제가 몇 가지를 말씀드리고자 유튜브를 찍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민을 현재 계획하시고 분들이 생각보다 이제 많아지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그만큼 이제 이민에 대한 관심도가 굉장히 높은 걸로 제가 확인이 되고 있어요. 오늘 지금 이제 제가 찍는 날이 금요일이어서 지금 차가 지금 막히고 있는 걸로 확인이 되고요. 이제 이민을 계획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사실 제가 파나마의 좋은 점, 그리고 파나마의 어떤 환상 이런 부분들로 제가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마 이민을 많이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확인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민을 결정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제가 몇 가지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일단 한번 와서 이 나라를 한번 경험 한번 해보세요. 제가 계속 파나마가 좋다, 파나마가 어떻다라는 부분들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 아무래도 와서 직접 경험을 해보시는 게 아무래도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긴 시간을 경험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한 일주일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고 일주일 정도 경험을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민을 결정하셔도 늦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서 한번 경험을 해보셔가지고 이제 호텔 같은 데 이제 머무르지 마시고 이제 호스텔이나 이제 에어비앤비 같은 이제 그런 곳에 한번 머물러서요. 한번 이제 마트나 이제 뭐 몰 같은 데서 물건도 한번 직접 한번 구매를 한번 해보시고, 현재 파나마 사람들이 이제 나한테 친절하게 대해주느냐 이런 부분들도 같이 한번 확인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내가 이 나라가 마음에 든다 아니면 그때 이민을 결정을 하셔도 될 것 같다라고 제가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그런 계획을 세우셨으면은 경험을 해보시고 난 다음에 실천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파나마 같은 경우는 이제 복수 국적이 허용되는 국가이기는 하지만 한국은 이제 복수 국적이 허용이 안 되는 국가잖아요. 그러니까 한국이 복수 국적이 허용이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무래도 이제 국방의 의무 때문에 복수 국적이 허용이 안 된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파나마에서 제가 시민권을 받아라가 아니고 그냥 이 나라를 많이 이제 그냥 말 그대로 내가 우리나라처럼 그냥 쉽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영주권 정도 하나는 취득해 놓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현재 여기 영주권을 받고 이제 만약에 다른 나라를 갔다 온다 하더라도요, 보통 이제 공항에서 이제 이미그레이션 통과를 할 때 저도 이제 여기 영주권자라는 부분만 이제 보여주면 이제 바로 통과가 가능하기 때문에 여기 영주권을 한번 취득해서 가지고 계시는 것도 괜찮을 거라고 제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한번 이제 계획을 하시고 이제 한번 그 나라를 방문을 해봤으면 한번 실천을 한번 해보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그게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여기 이제 파나마 와서 한국 분들 뿐만 아니라 외국인들한테도 이제 얘기를 제일 많이 듣는 게 대단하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요. 물론 이민을 결정하고 실천하시는데 어려운 부분인 것도 다 인정을 합니다. 하지만 실천을 하고 후회하는 것과 실천을 안 하고 후회하는 거에 대한 차이는 분명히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도 많이 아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실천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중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는 이민을 실천하신다라고 해서 한국에 있는 모든 것을 버리고 오지 마세요. 파나마가 제가 지금 현재 있는 현재 파나마는 제 느낌에는 굉장히 살기 좋고 좋은 곳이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전부 다 성격이나 이런 부분들이 똑같지가 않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살기 좋은 나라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직접 경험을 해보셨을 때, 처음에 경험을 해보셨을 때 괜찮은 나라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이후에 더 지내보니까 여기는 저 살기는 조금 그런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으세요. 저처럼 계속 좋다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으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에 있는 모든 것을 버리고 온다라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 그래도 내가 혹시라도 한국에 돌아갈 수 있다라는 부분을 한번 생각을 하시고 파나마에 오시는 것을 저는 추천을 드리는 바예요. 그러니까 오늘은 오랜만에 제가 이제 밤에, 그러니까 오후죠. 오후에 나와가지고 이제 오늘 이제 오랜만에 비도 많이 왔는데 한번 제가 그래서 한번 오늘 좀 시원해가지고 이렇게 밖에 나와서 영상을 같이 찍게 됐는데요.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은 이 세 가지가 여러분들이 한번 경험을 해보면은 괜찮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제가 짧게 일단은 제가 영상을 찍어 드렸고요. 그리고 제가 유튜브를 하고 이제 vlog를 하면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제 유튜브랑 vlog를 많이 봐주고 계신데요. 너무 감사하게도. 그런데 하지만 제가 업체를 소개를 해드리는 데 있어서 제가 어떤 업체랑 파트너십을 맺었다, 아니면 어떤 업체랑 지금 파트너가 되어 있다라는 부분들을 파나마 현지에 사시는 분들이 얘기를 하시는 거를 제가 많이 들었어요. 저는 절대 업체랑 파트너십 계약을 맺어 있지 않고요. 저 혼자서 말 그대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자 이 업체 저 업체 많이 알아보면서 여러분들이 좀 편하고 안전하고 그리고 비용도 좀 절감을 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으니까요. 제가 어떤 업체랑 연관돼 있다는 얘기를 들으셔도요, 그 얘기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시면 됩니다. 제가 유튜브로까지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만약에 업체랑 파트너십이 연결이 돼 있거나 만약에 그런 부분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저도 말 그대로 거짓말쟁이가 되는 거기 때문에 거짓말은 저도 따로 하지 않고 유튜브로서 이 말씀을 남기려고 합니다. 네. 아무튼 제 유튜브랑 vlog 같은 부분들을 많이 찾아봐 주시고 많이 구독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벌써 구독자가 390명 정도 됐어요. 너무 감사하게도 이렇게 많이 이제 이민에 대해서 관심도 많으시고 이민에 대해서 이제 많이 보시는 걸로 이제 확인이 되는데요. 그만큼 저도 유튜브도 더 많이 찍고 여러분들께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제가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